오늘은 김치를 만들 거예요. Let's go! 아빠 빨리 와.
아빠도 이거 해야 돼?
아빠 때문에 하는 거잖아.
<laughs> 알았어, 미안해. 자, 하자.
저 배추를 자를 거예요.
배추 이렇게 자르면 되나? 배추 잘라봐. 우와, 으아, 으아, 으아.
배추를 넣을 거예요.
아, 배추를 절여야 하는 거예요? 자, 그 배추 절여볼까요? 여기다가 배추 넣고, 배추 넣고, 그 다음에 소금 뿌리는 건가 보네. 소금 뿌려주세요. 우와, 배추 절이네.
잘라.
우와, 좋다. 우와.
문을 아빠가 잘라요.
아빠 자를게요. 아! 아빠도 힘들어요. 자, 아빠 무 잘랐어요. 짠.
아빠 이게 뭐야?
<laughs> 아, 미안해. 알았어. 응, 채아가 썰어봐. 이야, 잘 써네.
그치?
우와, 이거 다 채아가 만든 거야?
양념을 만들어 볼게요. 아빠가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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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양념다.
이거 다 넣어? 음, 알았어. 자, 고춧가루 한 스푼, 마늘 한 조각, 새우젓, 이거는 고추를 간 거, 다음은 사과랑 양파를 갈아서 넣은 양념이에요.
뿌잉.
짠! 젓갈을 넣을 거예요.
그만.
이렇게 그만. 그다음에 설탕. 설탕도 한 스푼 넣을 거예요. 짠. 양념 다 넣었어요.
버무려 볼게요.
자, 이거 그러면 채아가 드세요. 어우, 흘릴 것 같은데? 아빠가 도와줄게요. 자, 잡고 여기다 넣어. 으짜. 이야, 이제 됐다. 이거를 앞쪽으로 빼야지. 더 팍팍 버무려.
자, 이거 맛있는 김치 맞죠?
응.
<laughs>
배추 저기 넣어볼게요.
자, 배추속 넣어보세요. 이야, 잘 문지르네. 이제 넣고, 하나 더, 여기도. 팍팍, 팍팍 많이 넣어야지. 이야. 채아님 먹어도 되는 거 맞죠?
안녕.
<laughs> 먹으면 안 되는 거예요? 자, 여기도요. 더 넣으세요.
알겠습니다.
하얀 김치인가요?
<laughs>
이야. 채아가 다 먹을 거죠?
네.
네. 혼자 다 먹으세요.
김치 먹어봐.
아빠 김치 안 좋아해, 사실. 엄마 줘.
엄마. 아, 힘들었다. 아빠, 간식 갖고 와.
수고했어요. 자, 먹고 싶은 거 골라요. 자, 채아 거. 고생했어요. 자, 서아 거. 에휴, 서아 몇 개 고생했어.